성도님들, 그 위대한 바울도 그리고 완벽하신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덜 사랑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움받을 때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저는 어떨까요? 예수님과 바울도 그런 경험을 했는데 그렇다면 저는 어떨까요? 저도 교회에서 덜 사랑받을 때가 있겠죠. 미움받을 때도 있을 겁니다. 저 미움 안 받는 목사님 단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목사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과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목사는 어떻게 해야 하죠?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더 사랑하며 자기 자신을 매우 기쁘게 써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5절 말씀. 너희를 더욱 넘치게 사랑할수록 내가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가진 것을 매우 기쁘게 쓰고 나 자신을 쓰리라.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목사의 역할은 무엇인가? 목사의 역할은 무엇인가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제가 앞으로 목사 관련 주제로 설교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이 말씀은 저와 관련된 거죠. 물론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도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목사의 영향을 받으시니까요. 그렇지만 목사를 주제로 한 설교는 직접적으로는 저와 관련된 주제이고 제가 실천해야 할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주제를 보고 누군가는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목사와 관련된 주제는 목사님이 혼자 공부하고 혼자 잘 알고 있으면 되지 않나요? 굳이 우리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고요. 제가 목사와 관련된 주제를 설교할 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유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러분들께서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새 교회를 찾으실 때 좋은 기준을 가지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제가 목표로 삼는 성경적인 목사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목사인 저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마지막 유익이 제가 여러분들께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목사와 관련된 설교를 들으실 때는 저의 기도 부탁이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성도님들, 목사와 감독 그리고 장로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이 말을 들을 때 목사, 감독, 장로 명칭이 서로 다르니까 그것들이 서로 다른 직분을 얘기하는 게 아닐까. 어떤 교회에서는 목사님들 따로 있고 또 장로님들이 따로 있는데 서로 다른 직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물론 오늘날 현대 교회들이 목사, 감독, 장로를 구별 짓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사실 이 성경 안에서는 셋 다 같은 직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한 직분에 세 개의 호칭인 거죠. 그래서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장로는 감독 역할을 하는 목사, 장로는 감독 역할을 하는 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경에는 장로가 곧 목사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들이 많은데요. 시간 관계상 저희가 그걸 다 살펴보진 않고요. 그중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 2절 그리고 3절 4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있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나 역시 장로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또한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감독하되, 지금 장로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하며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오직 준비된 마음으로 하며 하나님의 상속 백성 위에 주인처럼 군림하지 말고 오직 양떼에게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받으리라. 성도님들, 우리가 팀장이 있다는 거는 팀원들이 있다는 거죠. 자, 팀장이 있다는 건 팀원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요, 목자장이 있다는 건요, 목자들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여기서 목자장은 누구시죠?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 본문에서 목자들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문맥적으로 바로 앞에 있는 구절들을 볼 때 이 목자들은 양떼를 먹이고 감독하고 양떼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 장로들입니다. 즉 베드로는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얘기하면서 이 장로들을 목자 또는 목사로 보고 있음을 분명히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교회 내에서 장로라는 호칭 충분히 쓸 수 있고요. 그 장로의 역할을 잘 표현한 목사라는 호칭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제가 방금 목자장이 누구라고 했죠? 네, 예수님입니다. 팀원들은 팀장을 따릅니다. 그렇다면 목사들은 누구를 따라야 되죠? 맞습니다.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자면 저는 목사, 목자이지만요, 예수님의 부하 목사, 부하 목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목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목사의 역할에 대해 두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목사는 하나님의 양들을 말씀으로 먹여야 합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양들을 말씀으로 먹여야 합니다. 형제자매님들, 사실 우리가 장로, 즉 목사의 명칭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때 목사의 역할이 양들을 먹여야 한다는 것을 이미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성령님께서 너희를 그들의 감독자로 삼으사 하나님의 교회 곧 그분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를 먹이게 하셨느니라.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예수님께서도 장로가 될 베드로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는데요. 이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그에게 이르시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그분께서 자기에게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말씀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며 그분께 이르되 주여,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양들을 먹이라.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는 장로, 즉 목사에게 양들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풀어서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목사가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길 바라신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저는 간혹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아니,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데 목사가 필요한가요? 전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런 생각으로 목사 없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주위에서 종종 보실 거예요. 또는 교회를 다니긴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 목사의 필요성을 최소화시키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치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가 있으면 좋은 거고 없어도 충분히 괜찮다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성경적이지 못한 생각을 가지신 겁니다. 물론 피치 못할 사정으로 목사를 못 찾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지금 말하는 부적절한 경우는 좋은 목사와 좋은 교회를 찾으려고 노력조차 그리고 기도조차 안 하는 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목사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순간 그들이 매우 대단해 보일 수 있어요. 심지어 매우 평등해 보이고요, 경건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목사를 필요 없다고 말하는 교만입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이 생각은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목사를 필요 없다고 말하는 교만입니다. 성도님들, 목사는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선물해 주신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께서 더러는 사도로, 더러는 대언자로, 더러는 복음 전도자로, 더러는 목사 겸 교사로 주셨으니 이것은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자, 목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웁니까? 말씀을 먹임으로써 합니다. 필수적이죠. 여기서 누군가는 말씀은 그냥 혼자서 읽고 깨닫는 게 최고 아닌가요? 목사님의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분들 중에서 심하신 분들은 목사들뿐만 아니라 성경학자들, 박사들, 교수들까지 매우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반지성주의가 되는 거죠. 성도님들, 우리가 수학을 공부할 때 이 사칙연산, 뭐 더하기 빼기 그런 거요. 그거는요, 도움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미적분과 같이 꼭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경도 분명 사칙 연산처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성경에는 분명 미적분처럼 도움이 꼭 필요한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읽을 때 언어적으로, 문법적으로, 문맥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신학적으로 설명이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부터 목사처럼 다른 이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여 뜻을 깨닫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 때부터 그냥 사람들이 읽고만 만 게 아니었어요. 그 말씀을 가르쳐 준 사람들, 해석해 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느헤미야기 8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에서 책에서 명료하게 낭독하고 의미를 알려주어 그들로 하여금 그 낭독하는 것을 깨닫게 하니라. 네, 저 해석은 제가 이제 넣어준 거고요. 자, 형제자매님들, 이게 바로 오늘날 목사들이 설교할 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요. 자, 오늘 제가 읽었죠. 그리고 그 해석하여서 의미를 알려주고요. 사람들이 깨닫게 해주는 것 말입니다. 목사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이란 신선한 재료를 잘 요리하여서 대접해 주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목사의 역할이 없어서 우리가 깨닫기 어려운 부분을 잘못 배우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의 모든 서신에서도 이것들에 관해 그 안에서 말하였으되 그 안에 깨닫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므로 배우지 못하여 불안정한 자들이 다른 성경 기록들과 같이 그것들도 왜곡하다가 스스로 파멸에 이르느니라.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요리사의 주 역할이 신선한 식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하는 것처럼 목사의 주 역할은 신선한 말씀을 가지고 요리하여서 형제 자매님들께 영양가 있는 말씀을 제공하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목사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목사의 역할은 무엇이 더 있을까요? 목사는 하나님의 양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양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의 종류가 중요합니다. 성경적으로 목사가 여러분들께 보여주어야 할 특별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바로 교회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랑입니다. 목사의 사랑은 교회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랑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해 내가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고난들 뒤에 있는 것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해 내 육체 안에 채우노라. 형제 자매님들, 지난주 월요일에 김영훈 목사님의 아버님께서 소천하시고 영등포역 쪽에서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오후 5시 15분에 들었고 5시 45분에 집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KTX를 타고 전철을 타고 장례식장에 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김영훈 목사님을 위로한 후 다시 기차를 타서 집에는 다음날 새벽 1시쯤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당일치기로 그렇게 다녀오는 것이 피곤했습니다. 저 정말 체력이 진짜 안 좋은 사람이거든요. 저 완전히 허약 체질이에요. <laughs> 새삼스럽게 얘기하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긴 거리를 다녀온 것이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소중한 분에게 잠깐이라도 위로의 포옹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소중한 성도님들, 사실 우리는 이런 종류의 기쁨을 이미 가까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가족을 위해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할 때 힘듭니다. 지쳐요. 그럴 때 우리가 스마트폰에 있는 가족 사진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웃으며 힘을 내고 기꺼이 해냅니다. 가족을 위해 열심히 집안 청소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을 위해 먼 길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픈 가족을 위해 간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는 그 희생 자체를 기뻐하기보단 우리의 희생으로 인해 가족이 얻게 되는 유익을 바라보며 기뻐합니다. 성도님들, 성경적인 목사의 사랑은 이런 종류의 기쁨을 추구합니다. 목사는 고난이 있더라도 그 교회가 얻는 유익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사랑을 품어야 합니다. 목사는 왜 그런 사랑을 품어야 할까요? 왜냐하면 그렇게 다가오는 기쁨을 바라보며 고난을 감내하는 사랑이 바로 목사가 따라야 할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으로 인해 십자가를 견디사 그 수치를 멸시하시더니 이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자, 형제자매님들, 제가 사역할 때 분명 고난이 있을 겁니다. 자, 힘들고 실망스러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만약 그럴 때마다 그 고난 아래 그저 가만히 있으면 저는 압도되어 결국 포기할 겁니다. 하지만 고난이 있더라도 만약 제가 예수님처럼 제 앞에 놓인 기쁨을 바라본다면 저는 그 고난을 견딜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제가 고난을 견딜 수 있게 하는 그 기쁨의 사진은 무엇입니까? 그 기쁨은 바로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고요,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예수님 안에서 더 큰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그 사실이 저에게 고난보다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5절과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 안에 넘치는 것 같이 우리의 안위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그것은 너희의 안위와 구원을 위한 것이요, 혹은 우리가 위로를 받아도 그것은 너희의 안위와 구원을 위한 것이니 이 구원은 우리도 당하고 있는 동일한 고난을 견디게 하는데 효력이 있느니라. 자, 형제 자매님들, 저는 목사가 양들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교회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목사의 사랑에는 한 가지 특징이 더 있는데요. 그건 바로 목사는, 성경적인 목사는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기쁘게 더 사랑해야 합니다. 성경적인 목사의 사랑은 자신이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기쁘게 교회를 더 사랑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더욱 넘치게 사랑할수록 내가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위하여 가진 것을 매우 기쁘게 쓰고 나 자신을 쓰리라. 형제자매님들, 이 구절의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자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리고 개척만 할 뿐만 아니라 그 교회를 위해 정말 열심히 적지 않은 시간을 사역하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는요, 바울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고린도후서 10장 10절을 보면요, 함께할 때는 약하고 말도 형편없다고 뒷담화를 했습니다. 바울은 열심과 사랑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섬겼는데 들리는 것은 그들의 뒷담화였죠. 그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반응은 무엇인가요? 배신감을 느끼고요, 허탈함을 느끼고요, 분노를 느끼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너희를 더욱 넘치게 사랑할수록 내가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가진 것을 매우 기쁘게 쓰고 나 자신을 쓰리라고 고백합니다. 사실 바울의 이 놀라운 고백은 목자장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셨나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 아버지께 그들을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즉 목사들이 따라야 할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는 덜 사랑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미움받을 때조차도 더 사랑하신 겁니다.
성도님들, 그 위대한 바울도 그리고 완벽하신 예수님도 사람들에게 덜 사랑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움받을 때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저는 어떨까요? 예수님과 바울도 그런 경험을 했는데 그렇다면 저는 어떨까요? 저도 교회에서 덜 사랑받을 때가 있겠죠. 미움받을 때도 있을 겁니다. 저 미움 안 받는 목사님 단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목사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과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목사는 어떻게 해야 하죠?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더 사랑하며 자기 자신을 매우 기쁘게 써야 합니다. 비유하자면 마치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에게 덜 사랑받는다 할지라도 심지어 미움받을 때조차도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자녀들을 위해 매우 기쁘게 쓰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도님들, 잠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목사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성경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목사의 사랑은 교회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목사의 사랑은 자신이 덜 사랑받을지라도 기쁘게, 매우 기쁘게 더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사랑의 특징에 아주 핵심적인 단어가 있는데요. 자, 그 단어는 바로 무엇일까요? 기쁨입니다. 기쁨. 오, 잘 캐치하셨네요. <laughs> 네. 자, 성도님들, 오늘 설교는 일종의 저의 개인적인 기도 부탁이라고 했죠. 제가 목사로서 여러분들께 가장 우선적으로 기도 부탁드리는 건 기쁨입니다. 제가 바울처럼 기뻐하고 예수님처럼 기뻐하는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회는요, 목회자는 사실 그런 높은 차원의 기쁨을 추구하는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성경적으로 하면요, 우울하고 막 고난에 막 쩔어가지고 인생에서 막 뭐 회의적이고 그런 게 아니라요. 목사는 매우 높은 차원의 기쁨을 추구하는 직분이라는 거죠. 제가 제 앞에 놓인 고난만 바라보고 주저앉는 게 아니라 저의 고난을 통해 그 고난 후에 유익을 누릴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기쁘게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여러분들 삶에 많은 열매가 맺히는 것을 기뻐하는 그 농사 같은, 농부와 같은 목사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기쁘게 기쁨을 바라보면서 목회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아마 저는 유명한 설교자는 못 될 거예요. 또는 기독교 베스트셀러 작가나 월드 클래스 신학자도 못 될 거예요. 또는 엄청 교회 건물 규모가 큰 그런 목사도 못 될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그런 분들이 나빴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아마 그런 분들 중 하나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님들, 저는 그런 분들 중 하나가 안 돼도 괜찮아요. 정말로요. 그럴 능력도 없고 그게 제 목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성경적으로 볼 때 저는 최소한 하나님 말씀 전하기를 사랑하는 목회자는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을 사랑하는 목회자가 되어야 합니다. 형제자매님들, 하나님께서 저를 채러티 침례교회의 목회자로 허락해 주시는 동안 제가 그 두 가지만큼은 꼭 목표로 삼을게요. 그 두 가지만큼은요. 하나님의 말씀 전하기를 사랑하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하나님 안에서 기쁜 목회자가 되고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 안에서 기쁜 그리스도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